형 다른 나라는 다 깎아주던데 우리는 뭐 없어 nope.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라이언입니다 아이폰 11과 아이폰 11 프로 이제 국내 출시도 얼마 남지 않았죠 사전 예약은 10월 18일부터 시작하고 일주일 후인 25일에 정식으로 출시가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아직도 아이폰 11과 아이폰 11 프로 사이에서 갈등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두 기기의 모든 차이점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고자 합니다 이게 아마 두 기기의 가장 큰 차이가 아닐까 싶은데요. 11 프로는 5.8인치 슈퍼레티나 XDR 디스플레이, 그리고 해상도는 2 4 3 6대1 1 2 5 픽셀당 피치는 458, 명암비는 무려 200만 대 1, 그리고 수동 최대 밝기는 800니트입니다. 높은 밝기는 밝은 곳. 예를 들면 해가 쨍쨍한 야외에서 화면의 내용을 더잘볼수 있어요. 실제로 제가 아이폰 10을 쓰다가 넘어와서 그런지 야외 시인성은 확실히 좋아진 걸 느낄 수 있어요. 반면에 아이폰 11은 6.1인치 리퀴드 레티나 hd 디스플레이 해상도는 1792대828 픽셀당 피치는 326 이고 1400대 1의 명암비와 625 니트의 수동 최대 밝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hd 아 그래서 디스플레이 스펙에서 차이나는 점은 해상도 lcd 와 oled 그리고 최대 밝기 정도가 될것 같은데요. 해상도의 경우 두 기기를 이렇게 가까이 놓고 비교해 봤을 때는 차이점을 느낄 수 있었는데 유튜브 영상 그리고 넷플릭스에서 아, 아 HD, HD 진짜, 진짜 후졌네, 후졌네. 아눈베리겠어 아, 라고 느끼지는 못했어요 그리고 밝기도 눈으로 확 체감할 만한 차이는 느끼지 못했습니다 아직 HDR 컨텐츠가 보편화 되어 있지 않기도 하고요 그리고 영상 컨텐츠에서 화면 크기 차이는 유튜브에서는 11 프로가 5인치, 11이 5.2인치 영화 컨텐츠에서는 11 프로가 5.7인치, 11이 5.9인치로 아이폰 11이 화면이 더큰 만큼 조금 더큰 화면으로 시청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도 역시 나는 프로지. 음... 그 이유는 제가 OLED를 더 좋아하기 때문인데요. 혹시 LCD와 OLED의 차이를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OLED 디스플레이는 검정색을 표현할 때 소자를 완전히 꺼버리기 때문에 좀더 심도 있는 영상을 시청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장점이 있으면 단점도 있겠죠. OLED의 가장 큰 단점은 LCD에 비해 수명이 짧다는 점이에요. 그래서 아이폰11 대비 아이폰11 프로의 디스플레이 수명이 짧다는 점은 단점이기도 합니다. 안 돼, 안 돼. 기묘한 이야기 보려면 무조건 OLED로 봐야 돼. 후면 재질은 두 기기 모두 유리로 되어 있는데요. 아이폰11 프로는 무광. 아이폰 11은 유광입니다. 무광 재질을 가진 아이폰 11 프로는 유광인 아이폰 11보다 기스가 덜 난다는 장점이 있지만 반대로 손에 착 달라붙는 유광 글래스에 비해 미끄러진다는 단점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케이스를 씌우고 사용하실 텐데 만약 생폰으로 쓰시면 관리에 유의하셔야 합니다. 또 카메라부도 차이가 있는데요. 아이폰 11 프로는 유광으로 처리되어 있어서 케이스를 씌워도 지문과 먼지가 잘 묻고 잘 보이지만 반면에 아이폰 아이폰 11은 무광이라 먼지도 잘안 묻고 지문도 잘안 보입니다. 또 측면부 재질에도 차이가 있는데요. 아이폰 11은 알루미늄, 11 프로는 서지컬 스테인리스 스틸로 마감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아이폰 11 프로가 더 고급진 느낌은 있지만 잔기스가 더잘 난다는 단점도 있습니다. 두 기기의 크기와 무게도 한번 살펴볼까요? 아이폰 11은 가로 75.7, 세로 150.9, 두께는 8.3 11 프로는 가로 71.4, 세로 144, 두께는 8.1mm로 아이폰 11이 조금 더 크고 두껍습니다. 그리고 무게는 11 프로가 188g, 아이폰 11이 194g으로 11이 약 6g 정도 더 무거운데 실제로 이두 기기를 만져봐도 크기 두께 무게가 체감이 됩니다. 게다가 이렇게 케이스까지 씌워 놓으면 더 차이가 크게 느껴져요. 그래서 케이스를 씌워 놨을 때는 아이폰 11 프로의 그립감이 더 좋다고 할수 있습니다. 이번 아이폰 시리즈의 가장 큰 발전은 바로 카메라라고 할수 있겠는데요. 아이폰 11과 아이폰 11 프로는 카메라 개수도 차이가 있습니다. 아이폰 11 프로는 광각, 망원, 초광각의 트리플 카메라, 아이폰 11은 광각, 초광각의 듀얼 카메라가 탑재되었습니다. 아이폰 11은 카메라가 하나 부족하기 때문에 기본 카메라 인터페이스가 11 프로와 다른 점을 볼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하나 더. 이번 아이폰의 카메라에는 프레임 밖 영역까지 캡처라는 기능도 생겼는데요. 이렇게 기능이 활성화되면 화각이 넓어지는 모습을 볼수 있어요. 그래서 사진을 편집할 때 본인이 찍고자 했던 각도를 추후에 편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기능은 한 개의 카메라 차이로 11 프로는 망원 그리고 광각 렌즈에서 동작하는데 아이폰 11은 광각 렌즈에서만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게 또 가장 고민이 많이 되는 부분이죠. 신형 아이폰 시리즈의 가격은 이렇게 확정이 되었습니다. 6 4기가 모델로만 놓고 보면 11과 11 프로는 정확하게 40만 원 차이가 나는데, 이게 다가 아니죠. 국내에 정식으로 출시된 애플케어 플러스까지 가입을 하게 되면 아이폰 11은 118만 9천 원, 11 프로는 165만 9천 원으로 무려 47만 원이 차이가 나요. 에어팟을 사도 돈이 남고, 조금만 더 보태면 애플워치까지... 할수 있는 가격이에요 형 다른 나라는 다 깎아주던데 우리는 뭐 없어? NOPE EXCHANGE RATES ARE 그럼 중국은? 언제 한번 봐형 내가 진짜 가만 안둘 거야 진짜 자 이렇게 오늘은 아이폰 11과 아이폰 11 프로의 차이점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떤 모델이 더 마음에 드시나요? 어떤 기기를 선택하시더라도 이 조그만한 기기 하나로 여러분들의 하루하루가 조금 더 행복해졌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